이렇게 사시고 그러면 지금 요즘 소비는 어떠세요? 그래서 소비가 많이 느셨겠네.
소비요.
그러면 한 천만 원씩 버시다 월급까지 있으면 이제 막, 막 똥똥거리고 쓰셔도 되잖아요. 차도 좀 바꾸시고.
아유, 아, 그게 근데 이게 오히려 더 줄더라고요.
어. 왜요?
이게 한번 받아 보니까 아까 제가 제일 전세가 한 뭐 삼분의 일 정도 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.
네. 어, 삼분의 일이 남았죠. 열 개 정도 남았다 그랬잖아요. 예.
이거를 빨리 바꾸고 싶은 거예요.
어, 그렇죠. 그건 당연히. 어, 어, 그렇죠.
월세로.
예.
그러면은 제가 보증금을 모아야 되잖아요.
예, 예.
그러니까 이거 <laughs> 모으고 싶어서 이게 더 오히려 줄더 저는 그렇더라고요.
어, 그렇죠. 그렇죠. 예. 음, 음, 어, 그렇죠.
네.
맞아요. 그러니까 이게 뭔가를 찾아냈잖아요.
네.
근데 내가 이제 탈출하는 방법을 이 지경주 트랙에서 탈출하는 방법을 찾았단 말이야.
네, 네.
찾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소비할 것 같지만 이제 즐겁게 돈을 모은다는 거지.
네, 네.
행복한 마음으로 돈을 모아서 현금으로 또 만들어내는 과정으로 가는 게 우리 인생인 것 같아요.
그런 것 같아요.
제가 갔던 방향을 지금 잘 아주 아주 신속하게 빨리 따라오시고 있는데 대부분 그렇잖아요. 우리나라도 급성, 급성장한 나라잖아요. 옛날에 비해서 산업화가 굉장히 빨리 됐잖아요.
그렇죠.
그래서 그렇게 된 사람들은, 어, 그렇게 된 나라들은 뭔가 부작용들이 많이 있기 마련이거든요.
네. 네.
근데 그런 것들을 좀 더 잘, 저는 오래 걸렸지만 우리 선생님은 좀 빨리 이게 그 공부하셔서 하신 거잖아요. 이제 하셨는데 뭔가 부작용이 나올 수 있는 부분들을 잘 관리하실 수 있는 능력을 좀 키우셔서 뭐 좀 잘 하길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그럼 앞으로 또 건물을 사실 계획은 또 있으신가요?
네, 네, 네. 있고, 네.
음.
조만간, 네, <laughs> 조만간 계획하고 있습니다.
어, 조만간요? 조만간요? 어, 그래요? 어. 그럼 요거는 뭐 조만간도 뭐 큰 걸로 사시나요?
네, 네.
더 큰 걸로?
아, 그렇, 아니요, 그렇진 않고요.
아, 그렇진 않아요.
돈이 없고, 네, 그, 뭐, 좀 작은 사이즈지만, 그래도 제 나름의 기준에서 입지가 좀 더 좋은 건물이 관심 가는 게 있어서 좀 쳐다보고 있는 안- 중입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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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안 그래도.
그러면은 지금 육 개월 정도를 한 천만 원씩, 처음부터 천 원 아니었겠지만 어쨌든 천만 원 정도씩 받고 계신데, 이자도 안 내시고, 뭐, 거기서 그럼 뭐 관리비 나가는 거 엘리베이터비하고 몇 개 빼봤자 뭐 한 돈 천만 원은 그냥 남는 거잖아요.
그렇죠, 네.
그죠?
대략적으로는, 네, 네.
대략적으로 한 천만 원, 뭐 아무리 안 좋게 봐도 구백구십만 원 남는 거잖아. 그러면 <laughs> 그런 상황이면, 자, 차는 바꾸셨죠? 차는 못 타요.
차는, 차를 사실 타던 거를 팔고, 제가 이제 뭐, 원래 그, 아니요, 그, B, 비엠더블유.
차, 어, 차 못 타셨는데 그냥 못 타, 국, 국산차 사셨어요? 외제차 사셨어요? 아, 그래요? 어.
근데 이제 작은 거.
아, 예전에 비엠더블유 사셨어요?
예, 예전에, 네, 그 비엠더블유 중에 작은 차가 있어요.
어, 어, 어. 아, 아, 예.
그거를 탔었어요.
한, 이런 거? 이- 이런 거, 이런 거?
어, 그런 거. 어, 맞아요, 맞아요.
어, 이런 거, 예, 예.
예, 예, 그 정도?
예.
예, 네.
어. 그걸 타셨는데.
그, 탔는데, 그걸 저희가 차가 두 대가 있었어요.
음, 음.
이제 아내 한 대, 맞벌이를 하니까.
아, 그렇지. 지금 맞벌이 하시니까. 어, 어.
근데 이제 그것도,
그럼 아내는 좀 결혼할 때 갖고 오신 소형차?
어, 네, 네.
뭐 차종이 아반, 예, 어, 아반떼, 어, 아반떼 타시고 남편분은 삼 타시고, 음, 삼 타셨는데, 어, 결혼하기, 각자 이제 결혼하기 전에 갖고 온 차인 거죠, 이게.
아반떼. 아반떼. 네, 네. 네. 네, 네. 그것도 결혼하기 전에 샀던.
예, 예.
네, 그렇죠, 그렇죠. 근데 근데 제가 제 차를 팔고 그때 건물 사기 전에 이제 그때 강의를 듣고 저는 이제 네, 지출을 줄여야 되겠다, 나.
음. 사기 전에 파셨어요? 왜 파셨어요, 그거를? 아, 강의를 듣고 이제 건물을 사야 되겠는데, 그래서 이제 파셨다?
네, 네, 네. 용주주님 강의 듣고 지출을 줄여야 되겠다 하고 그때 건 차를 팔고 내가 이 돈으로 건물 사는데 집중을 해야 되겠다.
어. 음. 그러면은 저 때문에 차를 파신 거네?
네.
아, 그리고 차가 없어진 거네?
용주주님 때문에 차를 팔았죠.
아내 차 타는 거잖아요. 그리고 집은 차에 한 대밖에 없는 거잖아요.
네, 네. 네, 네. 지금 뭐, 네, 네.
A, A 시리즈, A 시리즈, 아반떼.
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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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 시리즈.
<laughs> A 시리즈만 남은 거잖아요, 지금 그죠?
<laughs> 현대 A 시리즈.
현대 A 시리즈, A 시리즈 남은 거죠.
네, 네, 네.
그, 그거 타고 다니시고. 그러면, 오, 투자를 하시는데 이제 고르러 다니셨을 거 아니에요. 물건을 계속.
네.
그러면서 사셨을 거예요. 뭐, 첫 방에 딱 걸린 게 아닐 걸 거 아니에요. 그죠?
아, 네. 정말 시행착오 많았어요.
그럼 몇 번 정도 그 건물을 알아보고 나서 하신 거예요?
음. 그 제가 본 건물만 따지면 여기 저희 어, 한 열대 개 정도, 열 개 넘게는 해야지.
음, 음. 열 개 이상? 이 지역인데, 이 지역 안에서?
열, 이, 이 지역에서 열 개, 최소 열 개인 것 같고 그 이상인 것 같아요.
어, 이, 어. 아, 근데 뭐 수익률표로만 본 거는 또 더 많고, 가보지 않, 이건 형편없어서 버린 것들도 많고, 그죠?
아, 그거는 훨씬 많고, 네, 그건 훨씬 많고, 가서, 네, 이상은 되는 것 같아요.
실제 임장 가서 체크하고 이런 게 한 열 개 이상은 되신 거죠. 어, 그죠.
네, 네.
그럼 수익률표는 그걸 다 만들어 본 거죠.
그럼요. 다 만들어봤죠.
예, 그죠. 다 만들어 봤죠. 그러니까 수익률표만 짜보고 이건 가볼 필요도 없다는 놈은 안 간 거고, 근데 그것까지 따지면 한 이십 개 넘게 보셨겠네, 그죠?
네. 걸르고, 네. 넘는 것 같아요.
어, 그 이십 개 넘겠죠, 그죠?
네, 네.
근데 그건 얼마의 기간 동안 그렇게 보신 거예요?
강의를 그때 제가 듣고 한 두 달? 두 달에서 세 달인, 네, 그런 것 같아요.
두 달 동안 한 이십 개를 보신 거예요?
두 달 정도 되는 것 같아요.
어, 그러면 공인중개사 엄청 다니셨겠네?
<laughs> 공인중개사 많이 다녔죠. 네, 많이 다니고, 건물도 많이 다니고.
음, 음, 많이 다니고.
네.
그러니까 진짜 그렇게 계속 다녔으니까 이게 가능한 거예요, 사실. 그죠? 그러니까 한두 개 봐갖고는 될 일이 아니잖아요.
음, 한두 개 봐선 맞아요. 될 일이 아닌 것 같아요.
근데 그렇게 좀 다니시다 보면, 야, 요거 좀 아쉬웠던 뭐 이런 건물 같은 건 없었을까요?
아시,
아, 근데 이거 샀어야 되는데, 아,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. 그런 거 없었을까요?
아, 하나가 있, 있긴 했어요.
어, 한번 얘기 좀 해주시죠.
이제 그걸 보고, 보러 다니다가 처음 제가, 어, 이거 사야겠다 라고 마음에 들어가지고 결심까지 했던 건물이 있었어요.
예. 음, 음. 네네네.
네. 근데 이제 그때 제가 원래 가지고 있던 기존 주택을 팔아야 그 돈으로 네, 사는 상황이었는데 그 주택이 아직 그 매도 계약이 안 된 상태였어요.
네. 아, 돈이 나와 수가 있는데, 예, 예, 예. 음, 음,
근데 그 매도 계약이 안 된 상태에서 그 건물 계약하는 건 좀 리스크가 있잖아요.
음.
그러다 보니까 아, 사고는 싶다.
음,
근데 좀 기다려 달라 하고 이제 매도 계약이 체결이 되고 계약서를 쓰고 이제 연락을 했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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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음. 음.
사장님, 저 이거 살게요.
이제 팔았다. 어, 어, 어.
이제 돈 이제 들어왔어요.
음, 음.
그랬는데 그 건물이 한 매, 매도자께서 한 일억 오천을 올리셨더라고요.
아.
근데 곳에 제가 그때 좀 잘못했던 게 그 뭐 좀 깎 계약금만 걸 수도 있었고, 근데 그 전에 좀 깎아줄 수 없겠냐, 뭐 아니면은 이렇게 계속 그 매도자한테 좀 이렇게, 이렇게 약간 간, 간 보는 거?
음, 음, 음. 그렇지. 계약금만 그냥 걸어놓고. 어, 어. 음.
이제 그런 거를 한 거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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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이제 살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는데도 불구하고. 그러니까 이제 매도자분인 제 생각엔 이제 어 이거 어, 내 건물이 인기가 많네? 어, 좀 가격을 올려도 되겠는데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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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이렇게 생각을 하신 것 같아요. 그래서 한번 놓친 적이 있었어요.
자, 민, 밀초님이 질문하셨는데, 총 투자금은 얼마나 드셨을까요? 이게 아까 그 건물, 첫 번째 건물 사신 게 투자금이 얼마 정도 드셨는지 궁금해 하시는 것 같아요.
아, 음, 제가 정확히 계산은 안 해봐서 정확한 금액은 모르겠지만 이게 이제 실투금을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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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네, 예, 예.
오억 중반대 정도가 들었던 것 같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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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시구나.
네, 제외하고.
취등록세는 제외하고. 아, 그리고 취등록세는 그건 뭐 다가구니까, 다세대니까 그렇게 많이 안 나왔죠.
그죠, 뭐 일 퍼센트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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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예. 그죠. 일 점 일 퍼센트 내는 거니까 뭐 그 정도 나왔답니다. 음, 음, 많이 있어요?
또 질문 막 하셨네요. 그, 그 몰라, 몰랐는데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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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질문하셨습니다. 궁금하시죠? 이게 제가 얘기하는 것보다 이렇게 또 실제, 어, 비슷한 분류, 수강생이시고 하신 분들이 하신 게 더 궁금하실 거예요. 음.